안녕하십니까? 건강 증진과 면역 과학을 연구하는 박민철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시니어 여러분의 겨울철 면역 방어 체계를 더욱 견고하게 구축하기 위한 심층적인 전략을 장문의 연속적인 전문가 강연 형태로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생활 상식을 넘어선 면역학적 원리에 기반을 둔 실질적인 지침임을 강조드립니다. 겨울은 우리 인체가 생존을 위해 에너지를 가장 많이 소모하는 계절입니다. 특히 고령층의 면역 시스템은 이미 면역 노화라는 자연스러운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는 백신에 대한 반응성이 떨어지고 면역 기억 세포의 기능이 약화되며 외부 침입자에 대한 초기 대응 속도가 늦춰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겨울철의 낮은 기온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이는 곧 면역 세포가 감염 부위로 신속하게 이동하는 순찰 능력을 저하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처럼 환경적 요인과 생리적 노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시니어는 독감, 폐렴, 심지어 일반적인 감기에도 취약해지고 합병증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목표는 이 취약성을 최소화하고 잠재된 면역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데 맞춰져야 합니다. 면역력 강화의 첫 번째 주춧돌은 영양 공급입니다. 면역세포의 생성, 증식, 활성화에 필요한 모든 원료는 오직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부터만 얻을 수 있습니다. 앞서 단백질의 중요성을 언급했지만 그 역할은 단순히 세포의 구조를 이루는 것을 넘어섭니다. 충분한 단백질은 근육량을 유지하여 기초 대사율과 체온을 지탱하는 기반이며 항체와 사이토카인과 같은 면역 조절 물질을 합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매 식사 시 손바닥 크기 정도의 양질의 단백질 생선, 콩류, 계란 등을 섭취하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삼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미세 영양소의 역할을 깊이 있게 이해해야 합니다. 비타민 D는 단순히 부족분을 채우는 것을 넘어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는 스위치를 켜는 조절자입니다. 특히 대식세포와 T세포가 바이러스를 탐지하고 제거하는 능력을 비타민 D가 직접적으로 지원합니다. 겨울철 일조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문가 상담 후 일일 권장량을 상회하는 보충제 섭취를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아연은 면역세포의 분열과 성숙에 관여하며 상피세포의 완전성을 유지하여 바이러스가 침투하기 어려운 장벽을 강화합니다. 굴, 소고기, 견과류 외에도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면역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의 수명을 늘리는 데 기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면역력의 7알이 좌우된다는 장 건강에 주목해야 합니다.
장내 미생물 군집, 즉 마이크로바이옴은 단순한 소화기관을 넘어 면역 교육과 조절의 핵심 장소입니다. 겨울철 활동량이 줄어들고 식욕이 변하면서 장내 환경이 쉽게 불균형해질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김치, 요구르트, 청국장과 같은 전통적인 발효식품을 매일 꾸준히 섭취하여 프로바이오틱스 유익균을 공급하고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통곡물에 풍부한 프리바이오틱스 유익균의 먹이를 충분히 섭취하여 장내 환경을 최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장내 균형이 깨지면 면역계가 과민 반응하거나 제 기능을 못하게 되어 만성 염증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식단을 통한 기반이 갖춰졌다면 이제 생활 습관을 통해 그 면역력을 최적화할 차례입니다. 겨울철 면역력을 지키는 첫 번째 생활 습관은 체온 방어선 구축입니다. 체온이 떨어지는 것을 막는 것은 면역 세포의 활성도를 유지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실내외 온도차가 클 때 몸이 적응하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도록 실내 온도를 너무 높게 설정하기보다 20도에서 22도를 유지하며 옷을 겹겹이 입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특히 취침 시에는 체온이 자연적으로 떨어지는데 이때 한기를 느끼지 않도록 따뜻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고 따뜻한 물이나 차를 자기 전 소량 마셔 체내 순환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입니다. 고령층에게 운동은 심폐 기능 강화뿐 아니라 면역 세포의 순환 속도를 높이고 노화된 면역 세포를 재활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겨울철에는 미끄러짐이나 급격한 체온 변화로 인한 사고 위험이 높으므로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외부 활동 시에는 반드시 장갑, 모자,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하고 운동 전후 10분 이상의 충분한 스트레칭과 관절 워밍업을 통해 부상을 예방해야 합니다. 또한 근력 운동은 체온 유지에 필수적인 근육량을 지키는 보루이므로 가벼운 아령이나 밴드를 활용한 저항성 운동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수면은 면역계의 리셋 버튼과 같습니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면역계는 바이러스와 싸운 기록을 정리하고 다음 전투를 준비하는 사이토카인을 분비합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증가시키고 면역세포의 활동을 억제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지속시킵니다. 또한 시니어 세대가 겪기 쉬운 우울감이나 사회적 고립감으로 인한 만성 스트레스 역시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면역력을 잠식합니다. 취미 활동, 가벼운 대화, 햇볕 쬐기 등을 통해 정신 건강을 돌보는 것이 면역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숨겨진 핵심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제적 방어와 위생이라는 최종 방어선을 철저히 구축해야 합니다.
가장 강력하고 과학적인 방어 수단은 예방접종입니다. 특히 독감 백신은 매년 유행하는 균주에 맞춰 접종해야 하며 폐렴구균 백신은 고령층의 중증 합병증과 사망률을 현저히 낮추는 생명 백신이므로 전문가와 상의하여 권장되는 횟수와 시기에 맞춰 반드시 접종을 완료해야 합니다. 백신은 면역 시스템에게 바이러스의 정보를 미리 학습시켜 실제 감염 시 빠르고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하는 가상훈련과 같습니다. 또한 건조한 겨울철 실내 환경 관리는 호흡기 면역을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난방으로 인해 공기가 마르는 것을 막기 위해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 실내 습도를 50% 내외로 유지해야 합니다. 건조한 코와 목의 점막은 바이러스가 가장 좋아하는 침투 경로입니다. 그리고 외부가 아무리 춥더라도 실내에 오염된 공기 이산화탄소, 미세먼지, 바이러스를 배출하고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기 위한 규칙적인 환기는 절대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하루 2에서 3회 맞바람이 치도록 창문을 열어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시니어의 겨울철 면역력 관리는 영양, 운동, 수면이라는 세 축을 기반으로 예방접종과 위생관리라는 방패를 더하는 종합적인 건강 프로젝트입니다. 이 모든 노력이 쌓여 여러분의 면역 시스템은 더욱 견고해지고 차가운 겨울 바람 속에서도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면역력을 지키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심도 있는 지침들을 일상 속에서 습관으로 만드시기를 강력히 권고드리며 추운 겨울에도 건강히 등불을 밝게 지켜나가시기를 응원합니다.